안녕, 오늘은 꿈으로 만든 조각보 이불 읽어드릴게요. Quilt of Dreams. 한국 헤밍웨이에서 나왔네요. 어느 날 케이티는 세상을 떠난 할머니가 시작하셨던 조각보 이불을 찾아내요. 딱 한 조각만으로 이루어진 조각보 이불에 얽힌 수수께끼 무엇일까요? 이 특별한 선물로 할머니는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으셨던 걸까요? 아주 아주 따뜻한 이야기죠. 미국 작가인 민디 드와이어 글 그림, 홍현미 옮김. 꿈으로 만든 조각보 이불. 눈이다. 케이티는 손에 든 바느질거리를 내던지며 현관으로 달려가 문을 열어젖혔어요. 첫눈이야. 흩날리는 눈발 따라 빙글빙글 춤추는 케이티의 얼굴 위로 눈송이가 내려앉았어요. 케이티 가족은 겨울이 일찍 찾아와 오래오래 머물다 가는 숲속에 살고 있어요. 올해는 엄마와 단둘이서 겨울을 보내야만 해요. 아빠는 일자리 찾아 북쪽 마을로 가셨고 같이 살던 할머니는 지난 여름에 돌아가셨거든요. 집 안으로 눈발이 들이치자 엄마가 눈송이를 들여다보련 케이티, 똑같은 모양이 하나도 없단다. 케이티는 눈송이를 손으로 받았지만 금세 스르르 녹아버렸어요. 할머니가 살아계셨다면 차와 케이크로 첫눈 내리는 걸 축하했을 텐데. 케이티는 눈을 꼭 감고 할머니와의 아름다운 추억들이 이 눈송이처럼 사라지지 않길 기도했죠. 안으로 들어가자 케이티, 바느질 계속해야지. 엄마와 케이티는 지금 조각보 이불을 만들고 있답니다. 케이티는 할머니의 반짓고리와 조각천 바구니를 발견한 날부터 열심히 조각보 이불을 만들었어요. 반짓고리에는 색색의 실패와 바늘 쌈지, 새 모양의 예쁜 가위가 가지런히 정돈되어 있었죠. 온갖 색깔의 천 조각 사이에는 케이티의 조각보라는 이름표가 붙은 삼각형 천 조각 묶음도 있었죠. 할머니가 내게 줄 조각보 이불을 만들려고 하셨나 보다. 엄마, 우리가 계속 만들어요, 네? 케이티는 엄마를 졸랐어요. 글쎄, 우리 솜씨로 잘 될지 모르겠네. 어쨌든 한번 해보지 뭐. 다시 따뜻한 부엌으로 돌아온 케이티는 할머니가 만든 조각보 이불로 온몸을 감싸며 말했어요.
엄마, 이것 좀 보세요. 조각보 이불에 작은 그림들이 수놓아져 있어요. 천 조각들은 여러 모양의 바늘땀으로 이어져 있고요. 정말 예쁘지? 할머니는 아름다운 추억을 하나하나 이어서 만드는 것이 조각보 이불이라고 늘 말씀하셨단다. 세상 그 어떤 조각보 이불도 똑같을 수는 없다 하셨지? 케이티는 할머니 조각보 이불을 어루만지며 속삭였어요. 네, 눈송이처럼 똑같은 건 하나도 없어요. 아, 눈송이와 조각보가 이렇게 연결되는 거로군요. 할머니의 조각보 이불에는 모두 추억이 담겨 있나요? 그럼 이건 우리가 여기로 이사온 첫 해에 할머니가 만드신 거란다. 할머니는 작은 사각형마다 추운 오두막을 지켜주는 화롯불에 따뜻함을 담으셨어. 그리고 이건 작아서 못 입게 된 손주들 옷을 잘라 만드신 거야. 이걸 보렴? 네가 입던 블라우스란다. 할머니 말에 케이티의 눈이 반짝반짝 빛났죠. 할머니가 만들려고 했던 제 조각보 이불에는 어떤 추억이 담겨 있는지 알고 싶어요. 그런데 할머니는 왜 천을 삼각형으로 자르신 거예요? 엄마도 모르겠는걸? 이어서 붙여보면 알게 되겠지. 학교에서 돌아오면 케이티는 열심히 바느질했어요. 어느 날 케이티가 한숨을 푹 쉬며 엄마 못하겠어요. 바느질도 엉망이고 너무 더뎌요. 원래 시간이 아주 많이 걸리는 일이지. 엄만 네가 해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해. 할머니는 언제나 조각보 이불은 시간과 정성으로 만드는 거라고 말씀하셨어. 엄마는 케이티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위로했죠. 네가 이 조각보 이불을 완성하면 할머니의 가위를 상으로 주마. 반짝반짝 빛나는 황금빛 새 모양의 가위는 케이티가 정말 갖고 싶어하던 물건이었죠. 케이티는 다시 힘내어 바느질을 계속했죠. 어느 토요일 케이티는 난로가에 앉아 바느질하다가 그만 바늘에 손가락을 찔리고 말았죠. 엄마가 다가와 케이티의 손가락에 뽀뽀해주며 말했어요. 엄마가 어렸을 때였어. 글쎄 엄마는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나중에 보니 치마에다 조각천을 꿰매버렸던 거야. 그때 할머니께서 해주신 말씀이 있지? 실수도 아름다움을 만드는데 한몫한단다? 왜냐하면 실수가 그것을 독특하게 해주니까. 그러면서 치맛단에 조각천을 빙 둘러 덧대어 주셨어. 그 뒤로는 그 치마는 엄마가 가장 좋아하는 치마가 되었단다. 케이티는 웃음이 나왔어요. 어느새 눈물은 사라져 있었죠. 오후 햇살이 방안을 따뜻한 주황빛으로 가득 채웠어요. 케이티는 흔들 의자에 앉아 바느질하고 있는 엄마를 보며 문득 할머니 모습을 떠올렸죠. 케이티, 너에게 해줄 이야기가 있단다. 할머니는 이 황새 모양의 가위를 아주 오래 쓰셨어. 할머니는 새를 사랑하셨지? 특히 황새를 가장 좋아하셨단다. 알고 있니? 황새들은 해마다 북쪽으로 긴 여행을 떠나는 걸. 네, 매년 봄이 시작될 때 떠나잖아요. 사람들이 해마다 무언가를 하면 그걸 전통이라 부르지.
내가 할머니에게서 배운 조각보 이불 만드는 법을 너에게 가르치는 것도 역시 그렇지. 전통은 한 세대에서 한 세대에서 다음 세대로 이어지는 귀한 선물이란다. 케이티는 엄마 말에 미소 지으며 생각했어요. 언젠가 케이티도 딸 갖게 되면 조각보 이불 만드는 법을 가르치게 될까요? 아마 그럴 수 있겠죠? 겨울이 깊어갈수록 눈은 쌓이고 또 쌓였어요. 엄마와 케이티는 날마다 바느질하며 이런저런 이야기꽃을 피웠답니다. 재미있는 추억들이 새록새록 조각보 이불에 새겨졌죠. 그러던 어느 날 밤새 몰아친 눈보라 때문에 사방의 길이 다 막혀버렸어요. 학교에도 가지 못하게 된 거예요. 조각천이 더 필요한데 길이 막혀서 걱정이구나. 며칠은 지나야 시내에 나가 천을 사올 수 있겠네. 엄마 말에 케이티는 학교에 들어간 기념으로 할머니께서 만들어주신 옷을 찾아냈어요. 이젠 너무 작아서 입을 수 없는 옷. 케이티는 그 옷을 조심조심 자르기 시작했죠. 그래, 처음 미국으로 이주해온 조상들처럼 해보자. 그분들은 눈이 내려서 집 밖으로 나갈 수 없게 되면 주위에서 구할 수 있는 온갖 천조각을 모아 눈보라 조각보를 만드셨대. 엄마도 할머니가 입으시던 옷들을 가져왔어요. 오후 내내 흰 눈이 내렸어요. 타닥타닥. 난로에서는 흥겨운 소리가 나고 땔나무 냄새가 구수하게 퍼졌죠. 케이티와 엄마는 달콤한 케이크와 향긋한 차로 하얗게 내린 눈을 축하했어요. 차 마시던 케이티는 문득 할머니가 왜 자신의 조각보로 삼각형 모양을 골랐는지 궁금해졌죠. 엄마, 이 조각보 이불은 어떤 모양이 될 것 같아요? 글쎄, 할머니가 삼각형 고르신 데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을 텐데. 엄마도 생각에 잠겼죠. 그날 저녁 케이티는 조각천을 손에 든 채 소파에서 잠이 들었어요. 엄마는 가만가만 바닥에 떨어진 조각들을 치운 뒤 케이티에게 조각보 이불을 덮어주셨죠. 밤이 점점 깊어갔어요. 꿈의 마법이 나래를 펼 시간이었죠. 케이티가 손에 들고 있던 조각천들이 이상한 소리를 내면서 천장으로 날아오르더니 멋진 날개를 가진 새로 변했어요. 새들은 날갯짓하며 천천히 창밖으로 빠져나가서는 흩날리는 눈발 속으로 사라졌죠. 잠에서 깨어난 케이티는 고개를 흔들었어요. 아직도 꿈꾸고 있는 걸까요? 어디선가 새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오는 것만 같았죠. 케이티는 창가로 달려가 북쪽을 향해 화살 모양을 이루며 날아가는 새들을 보았죠. 엄마, 새들이 날아가고 있어요. 봄이 온다는 신호예요. 기억나니, 케이티? 할머니랑 같이 황새를 본 뒤로 넌 몇 주 동안이나 황새 꿈을 꾸었단다. 졸린 눈을 비비며 간밤에 하늘을 날았어요. 라고 말하곤 했지. 엄마가 창가로 다가오며 말했죠. 할머니는 네가 황새들과 하늘을 날았다고 말하던 그 봄날 아침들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몰라.
아침 먹은 뒤 케이티와 엄마는 그동안 만들었던 네모난 조각천을 마룻바닥에 쭉 늘어놓아 보았죠. 엄마, 이 삼각형은 무리지어 하늘을 나는 황새들의 모습이에요. 정말 그렇구나. 두 사람은 행복한 표정으로 조각보 이불을 바라보았어요. 그런데 엄마, 이 조각에는 삼각형이 없네요. 다시 만들까요? 그냥 두자꾸나. 실수가 조각보를 더욱 아름답게 만들 수 있는 거란다. 게다가 그 천은 네가 어릴 적 황새들과 하늘을 날았다고 했을 때 입었던 바로 그 잠옷이야. 와, 그럼 이대로 두세요. 케이티와 엄마는 그 다음 몇 주 동안 조각보 이불을 만들었죠. 조각보 이불을 내려다보던 케이티가 바늘땀이 꼭 오솔길을 걸어가는 발자국 같아요. 너와 엄마와 할머니가 함께 걷는 추억의 오솔길이지. 엄마는 할머니의 가위를 케이티에게 건네주었죠. 순간 한 마리 황새가 날아오르는 것 같았어요. 할머니가 계셨으면 널 정말 자랑스러워하셨을 거야. 케이티는 기뻐서 얼굴이 발갛게 달아올랐답니다. 드디어 조각보 이불이 완성되던 날 엄마는 케이티에게 속삭였죠. 새로 만든 조각보 이불을 덮고 자면 꿈이 이루어진다는 옛말이 있단다. 케이티는 가슴이 두근두근. 시간이 많이 흐른 뒤에라도 이 조각보 이불을 볼 때마다 할머니를 기억할 수 있을 테죠. 꿈속에서 케이티는 황새를 따라 하늘로 날아올랐어요. 저 멀리 창가에서 할머니가 미소 지으며 손을 흔들고 계셨죠. 오늘은 꿈으로 만든 조각보 이불. 따뜻하고 아름다운 이야기였네요. 여기까지예요. 바이바이.